안녕하세요, 어르신 여러분. 하루 삼 분 인생 동의보감 건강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신 기력이 떨어질 때 꼭 챙겨야 할 음식 세 가지를 허준 선생님의 지혜를 바탕으로 정리해드립니다. 첫째는 부추입니다. 동의보감에서는 간을 보하고 양기를 일으킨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양기는 우리 몸의 기본 힘, 즉 기력과 활력을 뜻합니다. 부추는 몸을 따뜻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도와 활력을 올려주는 최고의 음식입니다. 아침이나 점심 부추나물로 반찬에 올리고 부추전을 간식으로 드시면 좋습니다. 둘째는 마늘입니다. 허준 선생님은 마늘을 기를 열고 힘을 더한다고 표현했습니다. 마늘은 냉한 기운을 밀어내 쉽게 피곤해지는 분들께 큰 도움이 됩니다. 익혀서 반찬에 한두 쪽씩 또는 마늘볶음 구이로 부담 없이 드세요. 셋째는 인삼입니다. 동의보감에는 인삼은 원기를 크게 돋우고 진액을 생하게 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인삼은 기운이 뚝 떨어졌을 때 따뜻하게 끓인 인삼차 한 잔 또는 인삼죽으로 챙기시면 몸의 바탕 기운이 금세 살아납니다. 어르신 여러분, 오늘 알려드린 부추, 마늘, 인삼 이 세 가지는 몸의 바닥난 기운을 채우고 피로와 허약을 이길 수 있도록 돕습니다. 매일 조금씩 꾸준히 챙기시면 몸도 마음도 훨씬 가볍고 힘차게 변하는 것을 꼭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루 삼 분 인생 동의보감이었습니다.